주산천하 큰 바위가 됩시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밑에트만 같습니다. 자, 큰 바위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죠. 어, 큰 바위처럼 바위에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어, 뜻이 굳세야 됩니다, 법이요. 예, 그래서 넷마블에 대한 부분. 아니, 이게 주가야. 너무 떨어졌죠. 예, 음, 가치에 비해서 너무 떨어졌기 때문에 에, 다시 한번 올라와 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이 굉장히 또 세게 보여줄 만한 그런 어떤 순간들은 어, 반드시 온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넷마블 자회사 블록체인 플랫폼 엠오유가 부각되는 어, 이런 점을 또 강조하고 있죠. 그래서 자, 넷마블은 자회사 넷마블 에프엠씨의 블록체인 플랫폼 엠오유 소식에 대한 부분이 있었던. 그래서 전날 넷마블 에프엔씨의 게임 컨텐츠와 블록체인 플랫폼 어, 사업 개발을 위한 블록체인 플랫폼 기업의 에, 음, 자, 키다리 스튜디오와 엠오유를 체결한 어, 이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넷마블 에프엔씨는 게임뿐만 아니라 디지털 휴먼과 어, 엔터테인먼트, 웹툰과 웹소설 콘텐츠와 어, 키머스를 아우르는 블록체인 플랫폼을 개발 중인. 그래서 넷마블 에프엔씨는 메타노믹스 생태계 조성을 위한 블록체인 기반 전문 회사가 되는. 그래서 아이템과 게임즈를 인수하고 이월에 가상자산 지갑 서비스 업체의 보노테크놀로지를 인수를 이렇게 하는 그런 점에서 넷마블의 성장 모멘텀을 강조하고 있다. 그래서 넷마블에 대한 올해 일 분기 말부터 사 분기까지 골고루 포진된 다수의 신작 출시 일정에 대한 부분. 그래서 블록체인 생태계의 엠비엑스, 피투이의 블록체인 사업 전반의 성과와 중장기 잠재력을 고려하는 투자 전략, 이런 부분 굉장히 좋죠. 보면 음 이제 예, 이제 또 게임주가 또 핫하게 우리 메타버스 있어 보면 어, 메타버스도 앞으로도 있는데 뭐 보면 아, 메타버스가 다 어디로 갔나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앞으로 어, 굉장히 또 실적에 대한 부분 음, 블록체인 플랫폼 이런 부분이 되죠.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메타버스 메타버스에서 게임주가 그, 그 형들하고 굉장히 또 잘 나가는 그런 어떤 부분에서 경기도 메타버스 플랫폼 신비 아파트 게임 제작 기업 모집하는 요 이런 부분 대단하네요. 그래서 에스케이텔레콤 메타버스 구독 서비스 구독 어, 서비스에 대한 부분 신사업 주목하는 어, 이런 부분에서 앞으로 형들아 이 게임주가 굉장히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데 요즘에 근데 게임주 전반적으로 어, 핫하지 못한 어, 그런 부분이 또 떡상하긴 하네요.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아, 근데 보면 어, 신규 판호 발급했다고 이게 중국 쪽에서 이런 부분은 또 좋죠. 그래서 중국 게임 사업에 대한 전망이 밝지만은 않다. 음, 당국의 규제 강화가 중국 게임 사업 발전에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분석. 그래서 실제는 오랜만에 신규 온라인 게임 출시 승인이 떨어졌지만 에, 증시의 반응은 좀 미적지근한 음, 그런 어떤 부분. 아, 이거 공산당이 하여튼 문제입니다. 보면. 그래서 자, 보면 이십일 세기 경제보도 현지 복수 매체 보도에 따르면 중국 당국은 지난해 팔 일자로 중국 게임 개발사이자 유통업체 엑스디의 파티스타를 포함한 사십오 개 게임에 대한 판호를 발급했다. 그래서 판호를 획득한 사십오 개 게임에는 모바일 게임 서른아홉 개, 피씨 게임 다섯 개, 콘솔 게임이 한 개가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판호란 게임 서비스로 일종의 허가증으로 중국에서 개발한 게임에만 발급되며 한국과 해외 게임은 판호 발급 대상이 아니라는 그런 어떤 얘기를 해주고 있죠. 예, 그렇게 해서 에, 보면 뭐 게임주 규제 완화, 뭐 규제 완화됐다고 굉장히 또 핫했는데요. 뭐, 어, 현대카페는 음, 그렇게. 자, 보면 또 좋아지는 순간 또 오겠죠. 보면 어, 주가 뭐, 음, 뭐 안 좋다가 좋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게 그게 또 인생이죠. 보면 음, 그렇게 해서 현들아 구십구 도까지 열심히 온도를 높여놓아도 마지막 일 도를 넘기지 못하면 물이 끓지 않죠. 물을 끓이는 건 결국에는 일 도, 바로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올해는 할 수 있어요. 보면 그렇게 해서 네오리진 뭐 이런 부분 되는데, 예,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음, 이런 부분 어, 외국인 그래서 연기금에서 오거래일 때 잡아준 어, 이런 어떤 모습에 대한 부분 어, 좋지요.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어, 넷마블에 대한 부분, 어, 이렇게 해서 모바일에 대한 부분, 기타 어, 좋습니다. 보면 어, 딱딱딱 되고 어, 보면 이런 부분 어, 뭐, 어, 뭐 착착착 되는 어, 이런 부분 보여주겠죠. 그래서 어, 보면 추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또 자, 주봉에 대한 부분 하단과 하단에서 어, 눌려주다가 형들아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주면 올려줄 수 있는 어, 이런 부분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어, 고민 고민하지 마세요. 그래서 자 보면 요 부분 한번 볼까요? 주식시장에서는 손 안의 새 한 마리가 에, 숲속의 새 열 마리 열 마리보다 낫다. 이런 점을 삐떠리지 형이 말해주는데, 그리고 결국에 형들아 손 안에 새 한 마리 우리가 오히려 더 갖고 있는 게 좋을 수 있어. 보면 지금은 막 주가 안 가니까 아 이놈의 몹쓸 주식, 어, 어, 나 주식시장 이제 안 할 거야. 뭐, 뭐 그럴 수도 있죠, 형들아. 어, 근데 뭐, 뭐 주식시장이 안 맞는 분도 계십니다. 예, 그래서 뭐 또 다른 여타의 자산, 음, 저는 뭐 적극적으로 좀, 에, 부동산 쪽으로 만약에 가시면 뭐 비트코인으로 가시는 게 아니라 뭐 좀 부동산, 꼭 부동산에서 돈이 있어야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경매와 공매 뭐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음, 찾아보면 또 어, 틈새 시장이 있습니다. 어, 그런 틈새 시장을 어, 노리는 것도 또 나쁘지 않은 에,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이런 부분, 세월이 본래 길것만 바쁜 사람은 스스로 짧다. 어, 좀 최근에는 좀 제가 바빴는지 세월이 이렇게 왜 이렇게 그 짧나 이런 어떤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자, 천지는 본래 넓건만 척박한 사람은 스스로 좁다고 하며 바람과 꽃과 눈과 달은 본래 한가한 것만 악장스러운 사람은 스스로 번잡하다고 한다. 어, 이런 어떤 부분. 예, 그렇게 해서 에, 보면 어, 마음을 잘 다스리는 이게 주식 주식 어떤 수행이 되어야 합니다. 보면 어, 주식 정진, 주식의 어떤 어, 평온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 하염없이 이런 거 공부하는 이런 거 이런 거 다 공부하면서 아, 아 마음을 편하게 해야지, 본래 한 가지 본래 청정의 마음을 간직해야지, 뭐 그런 어떤 생각을 하는 그런 부분이 또 예, 중요한 예, 그런 어떤 포커스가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주봉에 대한 부분 하단에서 어, 눌려주다가 어, 이런 부분에 어, 다시 한번 올라와주는 아, 이런 포커스에서 어, 저항선에 대한 부분 살짝 있죠. 어, 이십 주선에 대한 부분 저항선과 저항선에서 이런 부분에서 어, 주가에서도 눌려주다가 어, 거래량 터져주면서 올려줄 수 있는 아, 이런 어떤 모습이 또 어, 굉장히 또 세게 예, 보여줄 수 있는 에, 부분은 어, 나올 수 있다. 어, 이런 점에서 일봉에 대한 부분 어, 이만, 이십만 사천오백 원에 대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하락선과 하락선에서 눌려준 이런 부분. 자, 바닥선에 구만 칠천이백 원이 되겠죠. 어, 그래서 너무 싸잖아 보면. 음. 우리는 형들아 웅진 코, 코웨이도 우리 겁니다, 법이요. 우리 코웨이 거 어디 갔지? 야, 형들아 계열사도 겁나게 많잖아 보면. 넷마블, 넥서스, 이지지에스, 어, 뭐 보면 형들아 구로발 게임즈, 어, 이런 부분. 야, 뭐, 엄청나네. 이런 거 다 상장시켜 법이요. 어, 상장돼서 같이 올려야지 보면. 자, 이런 부분 좋지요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자, 뭐 다시 한번 또 좋아질 수 있는 코웨이 여기 있네. 코웨이. 어, 코웨이 안 보이잖아. 어, 그렇게 해서 코웨이 이십오 점 오일 최대 주주입니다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어, 게임주가 또 어, 다시 한번 또 일어나는 어, 그런 어떤 순간들은 또 어, 반드시 예, 보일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월봉의 하, 하단에 대한 부분, 예, 그렇게 해서 뭐 오늘은 뭐 특별히 뭐 어, 그냥 혼전에, 예, 혼조 혼조의 모습이 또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예, 그런 부분에서 또 어, 주가에 있어서 이런 어떤 하단선에서 어, 다시 한번 또 어, 재반등에 대한 모습이 어, 굉장히 또 세게 나와주는 어, 이런 모습도 보여줄 수 있다. 그래서 어, 너무 눌렸죠, 형들아. 어, 그런 부분에서 어, 거래량 터져주면서 어, 주가에 있어서 아, 다시 한번 어, 굉장히 어떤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어, 이런 어떤 모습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주봉에 대한 부분. 그래서 예, 주식을 보유하다 보면 좀 이렇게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 참아내면서 하면 결국에는 예, 좋은 기업의 가치, 예, 넷마블 다시 한번 올라와주는 어, 모습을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전방 확인하시고요. 자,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